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성남시가 맞벌이 부부 자녀 돌봄을 위한 아침 틈새 돌봄 서비스를 도입합니다. 자세한 소식 유현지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성남시가 16일 다함께 돌봄센터 13곳에 부모가 일찍 출근하는 초등학생을 돌봐주는 아침 틈새 돌봄 서비스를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침 틈새 돌봄 서비스는 맞벌이 부부 등이 이른 시간에 출근하여 아이 혼자 집에 남겨지거나 아침 일찍 등교해 교실에 혼자 있는 상황을 막기 위한 서비스로 다함께 돌봄센터의 돌봄교사가 오전 7시 30분부터 등교 시간인 오전 9시까지 아이를 돌봐줍니다. 현재 초등학생 50명이 이 서비스를 이용 중이며 학기 중엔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 방학 기간에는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합니다. 성남시 다함께 돌봄센터 13곳은 어린이 식당을 갖춰 돌봄 아동의 밥과 간식을 챙겨주고 생활교육, 독서지도, 신체놀이, 또래놀이, 음악, 미술, 체육, 과학활동 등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성남시는 내년 말까지 다함께 돌봄센터를 모두 32곳으로 확대 설치할 예정이며 아침 틈새 돌봄이 필요한 자녀를 둔 부모는 가까운 다함께 돌봄센터에 이용 신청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KBPS 유현지입니다.